호남의 내금강이라 불리는 선운산 자락. 구름이 내려앉은 능선을 따라 고창의 완연한 봄 기운에 홀려 걷다 보면 길은 어느덧 천년의 기억을 품은 선운사로 향합니다. 오랜 세월을 버텨온 장엄한 위엄, 산사로 불어오는 잔잔한 봄바람이 가슴속 상처마저 보듬어 내립니다. 켜켜이 쌓인 시간의 흔적들, 돌 하나 기와 한 장까지 역사가 아닌 것은 없습니다. 무려 1000년이 넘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 선운사는 이제 그 1500년 전 백제시대 때 창건된 그런 사찰입니다. 그 창건 당시에 정말 헐벗고 굶주린 백성들 위해서 창건주이신 검단스님께서 숯과 그리고 종이와 그리고 소금 만드는 법을 알려줌으로 해가지고 그 방법을 이제 취해서 그 생계의 수단으로 쓰게끔 했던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간직한 만큼 절 자체가 하나의 박물관인 선운사. 도 지정문화재 53호로 지정돼 있기도 한 만세루 안에는 선운사를 찾은 이들을 위한 특별한 쉼터가 마련돼 있습니다. 산사에서 맛보는 차 한 잔의 여유, 잠시나마 고단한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사실 그 비 오는 날 오니까 예전에 한 1년 전에 맑은 날 왔을 때하고 또 다른 느낌, 도솔산 위에 구름이 내려앉아 있는 그런 느낌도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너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촉촉이 대지를 적시는 봄비에 산사의 봄은 더욱 깊어갑니다. 얼마나 깊은 시간에 또 얼마나 절절한 이야기를 품에 안고 있는 걸까. 한껏 봄이 포위한 사찰엔 미완의 혁명의 역사가 숨어 있기도 합니다. 바로 동학농민운동의 전설이 담긴 도솔암 마애불. 배꼽 밑에 숨겨둔 세상을 바꿀 비결서를 동학군이 꺼내갔다는 전설. 보물 1200호에 지정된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입니다.
선운사는 아름다운 자연도 품에 안았습니다. 대웅전 뒤 동백군락지에 빨갛게 얼굴을 내민 동백꽃은 선운사의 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또한 수령 600년으로 추정되는 장자송은 일명 팔도나무로도 불리는 천연기념물. 바위 틈을 뚫고 나온 넝쿨 식물인 선운사 송악 역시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겹겹이 세월 속에 만들어진 소중한 유산. 계절은 그것에 빛깔을 입혀 하나의 풍경을 만듭니다.